하나 아빠한테 가봐. 아빠 뭐해?
많이 나와.
많이 나와. 그럼 조금 나오는 대로 가봐. 어, 아빠 뭐해? 하나 아빠한테 가봐.
응.
개구리도 해서 물도 나오고 저기 달팽이도 있어.
우와, 우리 달팽이한테 가볼까? 그래.
잘생이, 잘생이야, 잘생이. 아빠 맞아봐.
아빠 맞아보래.
아빠 여기 들어가 볼까?
<laughs>
어.
같이. 아빠 손 잡고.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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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우와.
오, 여기 엄청 높이 올라가네?
엄청.
우와, 해나도. 해나 아빠 손 잡아봐. 잡힐까봐 지금 손 안 잡아.
이건 다 없는 건가?
어, 유나도. 유나도.